뚱뚱뚱뚱뚱 뚱뚱뚱뚱.
안녕하세요, 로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돈 아끼는 방법 시리즈로 통신료 아끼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이 년째 한 통신사를 사용하고 있는데 정말 크게 할인받을 수 있는 꿀팁이 있길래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처럼 유튜브나 영상 많이 보시는 분들께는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팁이에요. 핵심은 데이터를 나눠주는 건데요. 이 요금제를 사용하면 사십 기가를 나눠줄 수 있더라고요. 사십 기가라니 어마어마하죠. 바로 엘지 유플러스의 속도 용량 걱정 없는 데이터 요금제인데요. 말 그대로 속도나 용량이 무제한인데, 뭐 무제한 요금제는 흔하게 들어봤잖아요. 그런데 무제한이라고 해놓고 뭐 속도 제한을 건다든지 뭐 하루에 얼마씩 이런 제한이 있는 조건이 많죠. 그런데 여기는 완전 무제한에 추가로 사십 기가를 나눠주는 용도로 준다는 거예요. 제가 통신사들 비교를 꼼꼼히 해봤는데 여기가 제일 나눠줄 수 있는 용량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저희 남편도 같은 통신사, 그리고 저희 부모님도 같은 통신사로 해서 제가 데이터를 나눠주니까 저희 가족들은 요금제를 제일 싼 걸로 이용하는 거죠. 이만 원대인데 뭐 선택약정 묶으니까 정말 더 싸게 되는? 그래서 총액으로 보면은 훨씬 통신료를 줄이면서 오히려 데이터는 더 자유롭게 보고 싶은 거 다 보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어, 그거 가족끼리만 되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는데, 가족이 아니어도 친구들한테 그냥 같은 통신사이기만 하면 유플러스끼리는 자유롭게 사십 기가를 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들한테도 너 통신사 뭐야? 어, 엘지 유플러스 쓰네? 그럼 내가 데이터 줄게. 이런 식으로 친구한테 선물 주듯이 할 수 있는 거고, 그런데 꼭 여러 명이 아니어도 저랑 저희 남편만 해도, 제가 원래 오만 구천 원대를 썼는데 이 요금제를 쓰면서 육만 육천 원이 나가는 건데, 저희 남편도 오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를 쓰다가 제가 이걸 이용하면서 이만 원대의 요금제로 바꿨어요. 그러면 남편이 세이브되는 돈이 삼만 원이잖아요. 월 삼만 원이 세이브되는 거예요. 저희 부모님도 다 저렴한 요금제로 바꿨으니까 각각 삼만 원씩 하면은 한 달이면 구만 원이죠. 제가 올라간 건 한 만 원 정도니까 완전 이득이더라고요. 나는 데이터를 좀 충분히 쓰고 싶다. 그리고 우리 가족 중에 데이터 구걸하는 사람이 있다. 내 친구들도 데이터 좀 줄 수 있냐고 물어본다. 이런 상황이라면 이 요금제를 쓰면서 나눠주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. 정말 저는 이거 쓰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데, 아마 엘지 유플러스라는 통신사다 보니까 어, 엘지 통신사 안 좋다던데 뭐 이런 의심들이 있으실 거예요. 저도 이 년 전에 핸드폰 바꿀 때 번호 이동으로 통신사를 바꿨는데 그때 제 친구가 한 말이 계속 떠오르는 거예요. 친구가 쓰리지 시절에 야, 엘지 유플러스 진짜 안 좋아. 계속 끊기고 너무 불편해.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서 그 판매인한테 어, 저는 유플러스로 옮길 마음 없는데요. 이렇게 단호하게, 완전 단호박이었는데 판매인이 한번 써봐라. 완전 다르다. 쓰리지 때는 그랬는데 엘티이로 넘어가고 나서는 유플러스가 훨씬 빠르고 뭐 그런 불편함이 생기면 본인이 바꿔주겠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자신감 있게 써보면은 느낄 거다라고 하길래 넘겨왔는데 결론적으로는 완전 만족해요. 저는 전철에서건 버스에서건 출퇴근길에 늘 영상을 보거든요. 영어 공부한다는 핑계로 미드도 보고 유튜브도 보는데 그럴 때 뭐 끊기거나 화질이 흐려지거나 답답했던 경험은 없어요. 데이터 되게 느릴 것 같은데 여전히 그런 의구심이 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기사를 보다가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. 통신사들 중에서 일 위 업체는 오히려 도로가 사 차선이면 차들이 굉장히 많은데 엘지 유플러스는 사 차선에 차량의 수가 적다 보니까 오히려 여유가 있고 한 사람이 두 대를 몰아도 되고 뭐 이런 비유가 있더라고요. 요즘 들어서는 특히 데이터의 수준이 다 비슷비슷하다는 말이 많거든요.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요금제, 본인한테 맞는 좀 더 돈을 아낄 수 있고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사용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데이터를 많이 쓰는 사람들한테는 엘지 유플러스의 이 요금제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제가 협찬 광고를 찍는 건 아니고요. 추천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물론 다른 통신사들도 데이터를 나눠 쓰고 결합하고 이런 것들이 있다고는 들었는데요. 제가 비교를 해봤을 때 여기가 제일 혜택이 좋았다 보니까 추천을 드리는 부분이고요. 통신료는 매달 매달 나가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하루 날 잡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본인한테 맞는 걸로 해두고 나면 매달 그 돈을 아낄 수 있어서 그 일 년으로 치면 그리고 몇 년이 되면 그 할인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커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돈 아끼시려면 통신료부터 한번 점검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현명한 소비자가 되기 위해서 제가 또 다음에도 다른 꿀팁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티엠아이일 수 있지만 유플러스를 사용하다 보니까 유튜브 프리미엄이 무료로 되더라고요. 유튜브 영상 보시려면 초반에 오 초 광고가 나오잖아요. 그거를 안 볼 수 있는 프리미엄 권한을 삼 개월 동안은 무조건 무료로 해준다는 거예요. 뭐 유플러스를 쓰는 고객이면 누구나 된다라고 하니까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그런 거 하면은 나중에 막 자동으로 결제되고 연장되고 그런 거 싫어요 이럴 수 있는데 가입을 하자마자 바로 탈퇴를 해도 삼 개월 동안은 광고가 안 보이고 연장이 될 위험도 없다고 하니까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게 가입할 때 처음에 본인인지 인증하려고 뭐 좀 입력하고 해야 돼서 한 일, 이 분 정도 투자를 하긴 해야 되는데 그 시간 투자하고 나면 내가 삼 개월 동안 광고 다 안 볼 수 있으니까 훨씬 시간 아끼는 거고 돈 아끼는 거죠. 삼 개월만 딱 쓰고 다시 광고 보면 되니까. 이런 것처럼 가볍게 이용할 만한 혜택들이 좀 있더라고요. 특히 제가 미드를 볼 때 넷플릭스로 보거든요. 근데 그게 유플러스 그 요금제를 이용하면 삼 개월이 무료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무료로 이용을 하면서 사용자를 네 명까지 등록할 수 있어요. 그냥 공유하는 수준이 아니라 사용자로 나뉘어져 있어서 이 일 번 사람이 시청했던 영상에 맞는 관련 영상 추천해주고 이 번 사람한테는 이 번 사람에게 맞는 거 추천해주고 이렇게 화면이 아예 다르게 구성돼 있어요. 그래서 네 명이서 공유를 하니까 아, 이렇게 넷플릭스 이거 이용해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. 저랑 제 친구들은 상당히 잘 이용을 하고 있어서 이거는 무료 기간이 끝난 뒤에도 또 계속 쓰게 되지 않을까 싶은 앱이긴 한데, 그래서 무료 이벤트 이런 거 잘 활용하세요. 그리고 또 여기에 비디오 포털이라는 앱이 있어서 거기에서 무료로 볼 수 있는 영화나 드라마, 티비 프로그램들도 꽤 있거든요. 똑같은 돈 내고 있는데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, 받을 수 있는 할인, 누릴 수 있는 거는 최대한 누리는 게 좋잖아요. 멤버십이 됐건 어떤 혜택이 됐건 최대한 찾아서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실 그런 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누가 알려줄 때 들었다가 바로바로 챙겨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에 또 제가 직접 해본 것들 중에서 돈 아낄 수 있는 방법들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